알았어.
아이고, 까망이 16일 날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목욕 매트를 하나 사줬어요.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지금 목욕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일단은 까망이 이리 와봐. 어포크, 어포크, 그렇지. 여기 올라가자. 일단은 여기 이렇게 다리를 양쪽 놓고, 여기 이렇게 놓고, 그 다음 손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목욕시키면 돼요. 까망, 손 여기다 넣어. 이렇게 해가지고 온수 해갖고, 이거는 이제 푸들 전용 목욕 샴푸. 요걸로 이제 살살 비비면 되거든. 요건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 네. 참 좋네요. 제가 다리가 좀 안 좋거든. 그래서 까망이 이렇게 다리 쭉 펴가지고 딱 이렇게 목욕하면 얼마나 좋아요. 좋네. 까망이 목욕하는 거 좋아해요. 알았어. 목욕 매트 쿠팡에서 금액이 27,000 얼마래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서 해보세요. 십상 좋네. 편하고.
다리를 쑥 집어넣어요. 손.
까망이 손 여기다 쏙 집어넣어. <laughs> 괜찮아. <laughs> 참 쏙 집어넣어. <laughs> 나올라 그러실게. 오케이. 됐어? 됐어요? 푸들은 푸들 전용 샴푸를 쓰면 좋아요. 애들이 자기에 맞는 샴푸를 써야지 피부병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우리 까망이 목욕을 깨끗이 합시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좋네. 똥꼬도 닦고, 어이구 똥꼬도 닦고. 나오지 말고 가만히 있어. 까망이 며칠 만에 목욕하는 거야. 어우 신났어. 신났어. 그러면 이제 몸 다 닦고 이제 얼굴 닦자. 머리. 좋네요. 네. 응? 집에 강아지 있는 집들은 요거 한번 사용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탁자 위에다가 올려놓고 했는데 아빠가 사줬어요. 나 모르게 주문을 해가지고 나도 깜짝 놀랬네. 똥꼬 닦고 꼬치 닦고.